전국 최대 김 양식시설이 몰려있는 해남 해역에서 김이 노랗게 말라 죽는 황백화 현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백화에 맞설 뚜렷한 대책이 없어 어민들은 올겨울 김 양식을 포기해야 할 상황입니다. 김윤 기자입니다.
김 양식 시설이 넓게 펼쳐진 해남군 학가리 앞바다입니다. 김 양식장으로 가보니 김발에 붙은 김 엽체가 대부분 노랗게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부터 이런 황백화 현상이 발생하면서 김 엽체가 제대로 붙은 김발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못쓰게 된 김발을 걷고 새로운 김발을 설치해봤지만 이마저도 황백화를 견뎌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1, 2월 달에 가장 시즌이고 제일 많이 나고 제일 돈을 많이 벌 때인데요. 지금 이 황백화 현상이 와가지고 완전히 우리 어민들로서는 다 끝이 났죠, 지금.
해남 해역에서 이 같은 황백화 현상은 지난 1월부터 발생해 지금까지 전체 25%가량인 2,400헥타르까지 번졌습니다. 피해 금액만 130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황백화가 종료되지 않고 계속 진행 중에 있어서 앞으로 피해 면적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조류가 갑자기 증가한 원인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원인 분석을 위한 현장 조사를 바로 내일 실시할 예정이고요. 결국 그것으로 해서 연구 과제를 지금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황백화 피해를 입은 김 시설을 폐기하는 데 국도비 등을 지원해 줄 것을 건의하는 등 피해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